둘째 날 조식! 조식 먹으러 체함에서 살아나신 어머니.
배고파요.
어머나, 머리를 린스를 내가 안 갖고 와갖고 머리가 이상해.
내 거 있잖아, 그거. 안 했어?
그거는 잘 안 돼.
왜?
그걸로 택도 없어. 엄마 에센스를 좀 뺏어서 발라야겠어.
아, 사람 많다.
괜찮?
저기지, 저기지.
그러니까. 괜찮아요. 우리 같은 사람이 많아요.
안녕하세요.
헐, 화장을 했기 때문에 자신감이 있다. 조식을 먹으러 입장을 합니다. <laughs> 조식, 국수 많다. 예, 맛있게. 소세지. 설악산.
설악산에 왔어요. 우리 재작년에 왔었나?
케이블카 없으면 큰일 난다.
왔지 않았어?
안 왔다니까?
설악산 안 왔어?
거기는 용추계곡.
아,
여기랑 비스무리하게 생기긴 했어.
꼭 설악산 같아.
근데 요번에 단풍은 누룩누룩해.
그러게.
이렇게 누룩누룩. 사람 좀 많음.
설악산.
표를 끊고 이거는 삼천오백 원 인당. 케이블카는 삼백 미터 걸어가서.
구불이야, 구불구불이야, 하루가 남네. 야리라, 스리스리, 아라리가 네.
대만 이런데 절벽 막 이런 거 장난 아니잖아.
오, 장난 아니야.
근데 저긴 빨갛다.
응. 너는 얘 처음이야?
어. 내가 설악산을 언제 와봤겠어. 케이블카 타러 간다.
근데 아직도 왔던 것 같아.
끊겼다. 아, 그냥 여기 있어. 왜?
그 사람이 하는 말, 애가 거짓말할 거
올라간다. 대박.
그러면 올라가면 이게 좋은
어디가? 대박.
대박이야?
나 설악산 진짜 처음 봐. 나 언제, 나 안 온 거 같아.
넌 안 왔지?
와. 잘 보이진 않아, 난. 전 처음 봅니다.
나도 저 위로 올라갔었어.
한층 더 위에.
무시.
한층 더 위에 왔다고.
아, 하늘도 맑고 날씨 진짜 좋아.
저 멀리까지 다 보여.
음, 봐봐.
오늘 날씨 진짜 짱인 것 같아. 짱입니다.
바이바이. 이제 뭐 먹지?
뭘 드시고 싶으세요?
아, 시원하네.
어우,
등, 등산복 빡시게 입고 입길래 나는, 나는 케이블카 타, 타고도 등산 많이 해야 되는 줄 알고 솔직히 신발, 신발 나 이거 신었는데 이거 신고 걱정을 했으나 그냥 등산복을 입고 케이블카를 타는 거야.
입고 케이블카 타고. 걱정스러웠어.
<laughs> 여기 이렇게 산책하기 좋네, 남산처럼.
음, 진짜.
뭘 먹을까?
탕 먹고 싶어. 뜨뜻한 국물.
사람 많을 때 이러, 이러고 다녀. 들고.
진짜 한적하다. 얘.
같이 가. 영상을 찍겠다는 불굴의 의지. 길 있어? 없잖아. 공사하잖아. 빨리 와.
근데 이리 가도 되잖아.
아, 그래? 천재인데? 왜 이렇게 빨리 가? 남는 건 사진밖에 없어.
우리 요 만나 진실아. 잘못 온 거 아니?
몰라, 엄마, 엄마가.
우리 주차도 아닌 거 나가야 돼.
어떡해, 여기 아니잖아.
야,
막, 네. 아, 다시 그 길을 걸어가야 합니다.
네 시까지 뭐 했어?
편지. 수련회 왔나봐.
어.
비빔밥, 슈, 고추장.
응? 어.
비벼 먹겠습니다. 잘 먹었다. 낙산해변 또 하시오.
바다 원 없이 보고 가네.
바다. 라메블루 왔어요. 라메블루. 둥. 자, 여기 앉자. 야세레테?
그때 너 저거 너 먹은 거 뭐지?
바닐라 라떼?
어.
그 달, 괜찮아? 달지 않겠어?
너무 단가?
바닐라 라떼.
그래? 자.
아, 됐어.
응?
다녀오겠습니다. 오, 카드를 주십니까?
네.
오.
잘 좀 올려요. 올릴 거면. <laughs> 보기 좋게. 일단 맛있어야 되는데, 그렇죠? 맛있게 먹을 수 있는데 집에서 많이 내려 먹어요?
네, 이따가 갈 때 콩 사가야지.
초시계 갖고 내려요?
아니요, 그냥. <laughs>
커피 드립하는데 기본은 초시계가 있어야 돼요.
아, 진짜요?
음.
되겠다.
한번 맛봐봐요. 괜찮아요. 좀 맛보고 그럼 더 넣어줄게요.
아, 전 다 좋아해요. 음, 진짜 묘, 묘하네요.
괜찮아요? 아니, 저 다른 데서 맛볼 수 없는 맛을 느낄 거예요. 맛있게 들어요?
네. 음. 무슨 과일 맛이 나요? 나 여기 사장님하고 엄청 얘기하다 왔어.
왜?
커피에 대한 심도 있는 얘기. 막 엄마, 그래서 내가 이걸 연하게 한다는 걸 까먹었어. 맛있게 먹어. 이거는 파나마입니다. 무쇠 드럼으로 로스팅을 했대요. 맛을 느껴봐. 느껴봐.
싱거운데?
그렇대.
이게?
어, 너무 맛이 조화로워서 밍밍하다 느낄 수 있대.
음, 많이 싱거운데?
응, 그럴 수 있대.
좋다, 은은하네. 응? 이게 라떼야?
나 맨날 응, 우유 들어간 거.
그거 바닐라로 가져온다 그랬잖아. 바닐라만 하나도 안 나는데?
응, 까먹었어.
에이.
사장님하고 얘기하다가.
어쩐지 바닐라하고 틀려. 나를 완전히 바보로 아시네요?
<laughs> 아니지. 순간 멈칫한 거지. 아차 싶어서.
참나. 카페 라떼야?
어, 살 안 쪄.
아,
바닐라 라떼는 살쪄.
살이 좀 빠지기 때문에 쪄도 되는데.
아. <laughs> 아니, 사장님하고 얘기하다가, 아, 진짜.
여자야, 남자야?
남자. 한 육십 대 되신 것 같아.
그런데도 커피에 대해서 굉장히, 응? 많이 알아. 그런데 커피 볶는 기계 막 이따만한 거 봤어? 들어올 때?
못 봤어.
아유, 큰 거 있더라.
한 번 더. 아련한 척. 닭강정 만석아. 만석입니다. 만석이. 방 한 번 옮겼습니다. 현관. 이쪽으로 오면 화장실, 거울, 부스, 변기, 욕조. 이렇게 들어오면 이렇게 소파도 있고 테이블, 티비. 베란다는 좀 더 큽니다.
층이 높아서 확실히 view는 좀 더 좋고요. 여기 뭐 광장같이 막 뛰어놀아요. 전 솔비치 만족하고 있습니다. 방을 한번 옮긴 건 잘한 것 같아. 요렇게 미니바에 물이 나와요. 이쪽으로 오면 방. 우리는 퀸, 싱글 이렇게 하고 이쪽에 화장대가 따로. 손톱이 뿌가지신 어머님께서 손톱을 자르고 있습니다. 여기는 장롱. 좀 크긴 합니다. 뭔가 좀 더 룸만 있는 것보다는 공간이 분리가 돼서 좋긴 한? 만석이 먹어야지, 만석이. 커피포트가 일렉트로룩스인데 전 개인적으로 일렉트로룩스를 좋아합니다. 뭐 물 끓는 건 다 똑같지만 그냥 괜히 청소기를 좋아해가지고. 끝!